그래?
전화나 하고 오지.
음, 전화기 꺼져 있더만. 어, 여기가 당신 방이구나. 와, 되게 좋다. 어, 와, 진짜. 아, 교수방이라 그런지 책이 진짜 많다. <laughs> 와, 이거 쿠션 봐, 쿠션 봐. 와, 되게 좋아. 이 립스틱 색깔 어때? 내가 오늘 조금 과감을 부려봤어. <laughs>
아이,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 오면 어떡하냐. 응?
아, 참! 당신 구두 샀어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신어봐, 신어봐. 이거 맞나 신어봐. 안 맞으면 바꿔야 돼.
아이, 됐어. 나중에 신을게, 어?
안 돼, 지금 신어야 돼. 야, 이거 되게 비싼 거란 말이야.
아이, 괜찮아. 아, 됐어. 아이, 진짜.
왜 이렇게 안 바뀌어? 아니, 아니.
아이, 아, 아, 야, 아, 아, 어, 과장님.
어, 너 노크를 안 해서 이거 죄송하게 됐네. 어?
아이, 아이, 괜찮습니다. 아까님 들어오십시오.
이게 누, 누구?
와이프입니다.
어머, 그러세요?
이거 정말 반갑습니다. <laughs> 그렇지 않아도 언제 한번 뵙나 싶었는데. <laughs>
아, 처음 뵙겠습니다. 저도 학과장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저희 태호 씨 잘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이고, 뭐 잘 봐주긴요. 우리 과가 요즘 김 교수 덕분에 아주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 참, 오늘 저 우리 학과 회식 있는데 사모님도 같이 가시죠.
예? 제가요? 아, 저는...
어, 아니에요. 같이 가세요. 저만 학교 사람 아니어서 좀 그랬는데 같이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안 그래도 사모님 뵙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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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씩들 합시다. 네. 아, 자, 어이, 오자. 음. 아, 저...
피아니스트 조남희 씨요. 아시죠?
아, 참, 내가 얘기 안 했냐?
건배 한번 하실까요?
어, 그래.
그거 참 잘 잡았네. 나도 그 영화가 사회 인문학적 테스트로 꽤 유용하다고 느꼈어.
뭐 그래요? 칭찬받으니까 기분 좋은데요.
아, 고맙습니다.
평소에 우리 김 교수가 부인에 대해선 신비 전략으로 일관해서요. 어떤 분인지 참 궁금했습니다. 무슨 일을 하시나도 궁금하고.
아, 일은요, 무슨 그냥 떡.
떡이요?
아, 예. 아, 떡집 나가요. 아, 친구가 하는 떡가게 도와주고 있어요.